호세아 3장 1절로 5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호세아 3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직접 경험을 통해서 알게 하십니다. 고멜이 이제 원래 음탕한 창녀니까 사실은 또 다른 남자를 그리워하고 그래서 결국 남편인 호세아 선지자를 떠나게 됩니다. 가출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음란한 여인 이 고멜이 다른 남자를 찾아갔지만 행복은커녕 자기의 죄를 더 널리 알리고 퍼뜨리는 그런 수치스러운 그런 삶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고멜을 다시 찾아와서 사랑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고멜의 몸값을 지불하고 이제 고멜 자기 아내를 데려오게 됩니다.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상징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호세아 선지자는 어떻게 보면 자기의 불행스러운 가정사를 통해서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저렇게 음란하고 저렇게 타락한 저 여자를 또 데려다가 사랑하라고 하시고 그 값비싼 값을 지불하고 그 여자를 데려오라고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지, 또 자기 백성에 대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마음을 갖고 계신지 그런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고멜을 데려와서 이제 다른 남자 사랑하지 말고 다른 거 기웃거리지 말고 이제 같이 함께 사랑하자. 나도 너한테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타이르게 됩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이렇게 고멜과도 같고 이런 음녀와도 같은 그런 우리들의 모습인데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 우리는 어떨 땐 착각할 때가 있죠. 난 참 꽤 괜찮은 사람이고 난 잘 예수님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의 마음은 겉모습은 그럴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멀어진, 그래서 여전히 다른 것 더 사랑하고 다른 것 더 위하고 다른 걸 더 바라는 그런 삶을 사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이렇게 또 잘못할지라도 이렇게 실수할지라도 이렇게 음녀와 같을지라도 어떨 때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용서를 하시고 또 값비싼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혈의 값을 우리에게 지불하셔서 내가 이제 너의 신부가, 너는 나의 신부가 되고 나는 너의 남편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부르시면서 함께 같이 살자라고 이렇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우리가 깨닫는다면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아, 내가 다시는 가출하지 말아야지. 이게 우리가 성도들 보면 영적으로 가출하는 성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몸은 교회에 나와 앉아 있어요. 그런데 마음은 가출해서 다른 데 가 있고 세상에 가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이렇게 가 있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을 안다면, 아, 내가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영적인 가출을 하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어야지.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포도나무가 원기둥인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면, 잘리워지면 결국 밖에 버리워져 정말 밟히고 또 나중에는 불쏘시개가 될 수밖에 없는 신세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고멜과 같이 음녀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자꾸 떠나고 자주 가출하고 그래서 좀 대단한 삶을 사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 떠나고 나면 그들에게 돌아오는 건 뭐냐면 실패하고 더 참혹스러운 그런 삶, 비참한 삶이 찾아오게 됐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해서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돌아오기를 기다리신 하나님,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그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분을 떠나지 않는 그런 삶, 그런 신실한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가출하지 않는 삶, 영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신실한 믿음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또 다음 세대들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